원래 뭐 항상 이제 경쟁, 대결 이런 거는 여러 명이서 해야 재밌어. 그죠? 두두두두. 왜 이렇게 많이 줘, 불꽃을? 이렇게 밟고 정밀 조줄. 저걸로 먹었네? 나이스, 게이득. 자, 4개를 먹어야 되는데 꽃을 굉장히 많이 줘요. 자, 저기에 그냥 맞고 가세요. 꽃을 어차피 주니까. 뭐죠 이거? 어차피 주죠. 여기서 여기 쏙. 어? 어? 뭐야? 아, 여기 열쇠가 있네? 일단은 이거 밟고 올라가면 아마도 열쇠가 있죠. 나이스. 2개. 그럼 여기가 3개. 그럼 이쪽이 4개. 끝. 그 다음에 제일 첫 번째로 돌아가서 가는 길에 폭탄 먹고, 폭탄이 아니고 꽃 먹고 가서 처음으로 쏘. 쏘. 그 다음에 여기서 가는 척 하다가 여기서 앉아서 점프. 그냥 달려가도 되는 거네. 여기서 마지막으로 점프해서 죽을 뻔했고, 침착하게 방방이 나오면 방방이 타고 내려가시면 별 먹고 너구리 먹고 빠져 죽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지만 가는 길 없고, 아까 거기로 거기로 다시 가서 아까 그 문으로 들어가면 깔끔하게 끝나는. 하지만 가다가 맞으면 여기서 가다가 맞으면 큰일 나고. 좋습니다. 끝입니까? 하지만 여기서 넝쿨 나오고, 예, 타고 올라가고, 침착하고, 불 살짝 피해주시고, 엉덩이 조심, 머리 조심하고, 엉덩이 조심하고, 여기서 내려주시고, 피 들고 어딜 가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가고, 요 끝에 가면 피문이 살짝 있고, 그다음 들어가고 나오고 달려가고 뛰어넘고, 하지만 밟고 도망가고 똥개 훈련 하차. 여기서 침착하게. 여러분 요거 팁을 드리자면, 이 친구는 일어나면 한 발짝 이제 백스텝이나 앞으로 한번 이렇게 뛰어. 그러니까 이게 변신 끝날 때 그 자리에 가서 이렇게 밟으면 안 돼요. 그 자리에 가서 밟으면 한 박자 피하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된다는 거. 이 친구는 이제 세 번 쏘면 이렇게 점프를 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불을 하나 한 번 써도 합니다, 여러분들. 그냥 잘 보시다가 예, 멈칫 한다 그러면 점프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오케이. 이렇게 갑자기 멈출 때, 불 쏘다가 갑자기 사례가 걸린다 그러면 이제 딱 올라가면 되는 거지. 침착하게 피하시면 됩니다. 쿠파 상대법 2개나 가르쳐줬다. 아, 요거 돈 주고도 못 배워요. 저 친구의 발자취를 따라가래. 저 빨간 지렁이에.
그런 거는 이제 진자 운동의 원리를 여러분 잘 파악하셔가지고 가시면 돼요. 이 친구는 내려갔을 때 올라가세요. 그게 안전하기 때문에. 그럼 이제 지렁이가 오겠죠. 뻔합니다. 그럼 이 친구를 그냥 타고 가버려. 가지마. 쓸데없는 짓 하지마. 돌아오거든요. 그럼 얘가 높이 가서 절로 가니까, 그래서 올라가고, 그 다음에 다 왔어요. 이거 먹고 들어갑시다. 그러면 가만히 계세요. 가만히 있다가 이제 출동하거든요. 그럼 천천히 가시면 돼요. 천천히. 동전 가이드 따라서 이렇게 욕심내서 먹어주시고, 이 친구들은 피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친절히 다 가이드가 있으니까 조심해서 가시기만 하면 돼요. 여기서는 살짝 점프. 이렇게 동전 따라서. 쉽죠? 얘는 그냥 가게 놔두세요. 승리했습니다. 가만히 있으세요. 가만히, 여러분들. 못 들어가, 못 들어가. 무리해서 갈 필요 없어요. 길이 없으면 기다려, 기다려. 길이 없으면 그냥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리면 이렇게 계속 맞거든요. 뭔가 크다, 얘가. 몇 번을 똑같이 맞니? 기다리면 이제 피가 옵니다, 피가. 여러분, 왕꿈틀이, 왕꿈틀이. 왕꿈틀이 아십니까? 왕꿈틀이거든요, 왕꿈틀이. 이 친구가 내려가면, 이렇게 침착하게. 뭐죠? 피 벌써 눌러졌는데? 어떻게 눌러졌지? 보너스. 보너스 좋습니다. 깔끔하죠? 완벽 공략. 빰. 자동맵이라니. 갑시다. 벌써 4개밖에 안 남았네. 못 봤다. 자, 일단은 내려가세요. <clears throat> 고민해도 의미가 없어. 그냥 빨리 가. 얼음이 무서우면 폭탄을 밟고 가세요. 이렇게. 아! 위에서 쏘는 거 좀 치사하다, 그죠?
여기서는 그냥 가세요. 그냥 가. 뭐 밟고 갔지 아까? 뭐야? 나 어떻게 갔어 아까? 저 위로 올라가야 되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요렇게. 침착하게 이렇게 올라오시면 돼요. 쉽죠? 아! 뭐 준다. 아! 아, 거북이 녀석. 거북이가 제일 어려워. 거북이가 끝판 대장이야. 아! 아! 여러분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추천, 추천. 추천. 아! 뭐야 이거? 아! 아! 뭐야 이거? 어떻게 가? 아까 제일 처음에 어떻게 갔지 내가? 아, 저 친구를 데려갔나? 저 친구를 데려갔나 보다. 그지? 이 친구 데려가서 지금 딱 쏙! 위에서 쏘는 거 조심하고 기다렸다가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딱이다, 딱이다. 그 다음에 이 친구를 살짝 밟고 집어 던지고, 혹시 모르니까 데려가고 던지고 다 죽여버리고. 아, 별! 내 별! 야, 내 별!
아! 아, 나 또 얘 그냥 들려고 했어. 아. 저희 가거든요. 아, 택시 놓쳤다. 뚠, 뚠, 뚠. 여러분의 외로움을 여기서 푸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기다려봐. 여기입니까? 오케이. 위에 쏘는 거 확인하고. 찹. 아자! 별. 바닥 있나? 바닥 있나? 아, 윗길도 있는데? 죽을 뻔했다. 아, 아! 아! 내 깃발. 아! 아, 내 깃발. 지금이다! 탁! 쏙! 어! 내별! 거기서 침착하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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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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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분 상했다. 깃발을 못 따다니. 그래도 레코드네. 자, 이제 3개 남았고 가봅시다. 레이지 레벨. 기다려보자. 이게 뭐가 오겠지? 요시.
버섯. 요시. 강아지. 요시. 버섯. 요시. 나오면 바로 낚아채버려. 여기서 요시는 배신을 하지 않지. 요시. 출동. 오케이. 그렇지. 요시는 배신하지 않습니다. 배신을 당할 뿐. 완벽하죠? 그 하수구는 들어가면 안 되는 거였어. 그냥 넘어가시면 됩니다. Good good. 깔끔하다, 깔끔해. 이 이상 깔끔할 수가 없다. 일단 가. 고양이가 마음에 드는구만. 뭐야? 끝났네? 어? 나 왜? 뭐야, 나 왜 아무것도 없어? 어? 내 거 어디 갔어? 내 버섯 왜 하나도 없지? 아하. 따라라라라란 따라라란. 어서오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지금 11시 9분 7월 30일 토요일 지나고 있습니다. 좀 있으면 일요일이고 내일은 7월 31일 배스킨 라빈스 데이 31 size up 해주니까 아차 차차 슈 샤 뭐야, 나 저 다 먹을 거야. 그렇지. 요신 필요 없어. 이렇게 가도 되나? 살짝 비켜주세요. 하하. 뚜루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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요시. 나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그렇지. 와. 아. 아. 아, 시끄럽다. 아래층에서 올라오겠다. 아래층에서 올라오겠어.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못 날아요. 날 수가 없어. 여기서 내려가라고? 거짓말하고 있네. 이거 밟으면 안 돼. 타. 아, 왜? 나 뭐 맞았어? 나 금방 뭐 맞았어요? 나 앞에만 보고 있었어. 나 뭐 맞았어, 금방? 아, 불 맞았어? 아니, 아, 여기 위에 폭탄이. 아, 폭탄이. 아, 좀 비켜주세요. 에이, 나, 이렇게 밑으로 밀면 어떡해. 아! 잠깐만요! 잘못 왔어요, 잘못 왔어요. 미안합니다. 나 깃털 줘. 오케이. 여기서 위로 빨리빨리 날아가가지고 쏙! 오케이. 깔끔하게 도망쳤어요. 딴 따라단.
마지막인가? 하나 더 남았나? 아, 깔끔하게 끝났네요. 마지막 good good. Nice입니다. 딴 따따따딴 따따따따따딴 딴딴딴. 오케이, 좋았습니다. Good good. 익스퍼트. 좋았어요. 어깨만 넓겠어 마리오보다. 키도 크고. 피치 얼굴이 마리오만 해요. 조그만 마리오랑 비슷해, 피치 얼굴 크기가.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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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란, 딴, 따란. 좋았어요. Good good. 지금 60, 아니, 46번째. 46번째 클리어. 재밌었습니다. Good good.